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서 윤석열 탄핵 청원에 대해서
President Yoon Suk-yeol to be impeached.
보도를 하고 있죠. 팔십만 개 이상 온라인 서명이 어, 되고 있다는 것과 아래쪽에 보면 지금 팔십일만 천 명 정도가 윤석열 탄핵 청원에 서명했다라고 돼 있고, 그리고 탄핵 사유로는 어, 윤석열 부패, 어, 그리고 북한과의 긴장관계, 일본 방사능 오염수, 이렇게 뭐 한국인들한테 방사능물을 노출시킨다, 뭐 이렇게 기사를 보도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로이터를 가볼게요. 어, 대통령 탄핵을 위해 온라인 청원이 뭐 급증하고 있다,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고 있고요. 밑에 쪽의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면요. 윤석열 탄핵 요구 온라인 청원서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혼란을 경험하고 있고 의회 의장이 가능한 한 빨리 문제를 해결하겠다, 이런 식으로 시작하면서 밑에 쪽에 보면 역시나 팔십일만 천 명 정도가 서명을 하고 있다라고 보도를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동시 접속자 수가 너무 많아서 한 삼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접속을 기다리고 있다. 그 다음에 호주 언론이죠. 에이비씨 뉴스. 역시나 윤석열 그 한국 대통령 탄핵하기 위해 온라인 청원 팔십만 명 이상이 웹사이트를 몰려서 웹사이트가 뭐 다운됐다. 그 밑에 보면은 역시나 팔십일만 명 정도가 서명을 하고 있다. 그 밑에 보면은 윤석열 부패, 북한과의 긴장관계, 후쿠시마 오염수 뭐 이런 것들 나와 있고요. 그리고 동일한 내용인데 윤석열 탄핵 청원하기 위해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서 서버가 뭐 삼만 명의 사람들이 기다려야 했었다, 뭐 이런 내용들 그대로 담고 있고요. 그리고 그 밑에 내용 보면은 윤석열은 과연 탄핵 당할 것인가, 뭐 이런 식의 제목을 적어놨고, 씨엔비씨 윤석열은 탄핵으로 향하고 있나, 이런 식의 제목을 달았고요. 역시나 내용은 비슷합니다. 팔십일만 천 명 정도가 탄핵 요구 청원에 서명을 했고, 그리고 본문 내용은 앞선 기사들과 비슷하고요. 북한과 긴장관계, 원자력, 후쿠시마 오염수, 그 다음에 윤석열 부패. 그 밑에 보면 갤럽코리아 여론조사 발표를 적어놨는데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후로 총선 패배한 이후에 이십삼 퍼센트 지지율로 추락을 하고 있다. 그 전에 지지율과 비교하면은 설문조사에서 마지막으로 뭐 십일 퍼센트 정도가 빠졌다, 이런 내용들이 적혀 있고요. 그 다음으로 가서 어, 찾다 보니까 스타뉴스 글로벌이라는 언론사가 있더라고요. 저도 잘 모르겠는데 영국 언론사 같고요. 윤석열 탄핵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고요. 이천이십이 년 취임한 이후로 지속적으로 지지율이 폭락하고 있고, 최근 지지율을 사월에는 뭐 이십오 퍼센트 정도 뭐 간신히 유지하고 있다. 뭐 이런 지지율이 윤석열 탄핵에 부채질을 하고 있다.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. 그 밑에 보면 한국은 역사를 가지고 있다. 뭐를요? 대통령 탄핵했던 역사를. 어, 그 다음으로 가보면은 그 다음에 인디펜던트 동아시아 쪽 기사를 보면 백만 명이 넘는 한국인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기 위해 청원에 서명을 했다. 윤석열의 부패 혐의, 북한과 전쟁 조장, 이런 제목으로 또 보도하고 있고요. 영상 링크 걸어 보이는데 무슨 뭐 타이완 언론사 있나봐요. 그쪽에서 윤석열 이번에 탄핵 청원에 대해서 뉴스로 보도한 것 같은데 이거를 또 인용해서 영상을 링크를 걸었고요.
More than a million people have signed an online petition calling for South Korean President Yoon Suk Yeol to be impeached.
지금 국회 청원 사이트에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모여서 뭐 지연 현상을 겪고 있다. 그리고 그 밑에 코리아 타임즈 관련해서 십 일 동안 하루 평균 십만 명의 서명을 기록했다. 뭐 이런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두둥. 그 다음에 뉴욕타임즈요. 여기는 구독자여가지고 제가 피디에프로 간단하게 내용만 하면은 내용은 대부분 비슷합니다. 근데 여기에는 제목이 한국 해병대의 죽음 이후에 한국 지도자가 뭐 급격히 추락하고 있다. 그로 인해서 불씨가 되었다. 윤석열이 채상병 해병의 죽음 수색 그리고 구조작전 이런 거에 뭐 개입한 혐의가 있다. 지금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고 밑에 시위 사진도 같이 첨부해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야후뉴스에 인디펜던트 인용 보도가 있었고요. 에이에이라는 언론사 같은데 제가 찾아보니까 터키예요. 튀르키예 언론사에서도 윤석열 탄핵 청원에 대해서 똑같이 보도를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케이에이치큐라는 언론사가 있는데 제가 보니까 그 엠비씨 뉴스의 어, 지역 로컬인 것 같아요. 여기에도 똑같이 윤석열 지금 백만 명이 서명했다. 그리고 영상까지 똑같이 첨부해서 보도를 하고 있고요. 그 다음 일본으로 가볼게요. 일본의 아사히 신문에서 윤석열을 또 보도했습니다. 윤석열 탄핵 청원을 위해 사람들이 급증해서 혼란을 겪고 있다. 이 이외에도 굉장히 많은데 그래도 가급적 이름 있는 언론사들 추려가지고 했습니다. 제가 대충 검색해보니까 전 세계에서는 윤석열이 핫빠진 건 뭐 예전에 알았겠지만 지금 김건희랑 윤석열 부패 관련, 그 다음에 남북관계 긴장 조성, 후쿠시마 핵 오염수 방류 이거 관련해서 탄핵을 하고 있다. 이 보도를 지금 그냥 계속 쏟아내는 것 같아요. 지금 외신에서 계속 윤석열 탄핵이 될 것인가 아닌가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. 왜 그러면 대한민국은 민주적인 절차에 의해서 박근혜를 탄핵한 경험이 있는 대표적인 국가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도 관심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해외 언론에서 이런 식으로 보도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뉴욕타임즈 나왔죠, 로이터 나왔죠, 모닝포스트 나왔죠, 그리고 엠비씨 나왔죠, 에이비씨 나왔죠. 대표적인 언론사 굉장히 많이 나왔죠. 제가 볼 때 뭐 가디언즈부터 쭉쭉 뻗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